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 휘발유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에 있어서는 현재 전면부를 보시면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모델과 금액이 거의 비슷하게 초특가로 나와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량 간단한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아쉽게도 조수석 앞도어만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이고 나머지 상태는 완전 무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제가 보험 넣고 시운전 해봤을 때 하체 잡소음 또한 없었고요. E클래스의 고질병 또한 모두 다 점검을 했을 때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이 얼마냐? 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전면부만 봤을 때는 E클래스 일반인분들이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실내에 타지 않는 이상 겉으로 봤을 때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대를 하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둘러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헤드라이트 시인성 또한 조금 더 밝아졌으며 그릴 쪽 보시면 벤츠를 상징하는 엘레강스한 그릴 보여주고 있고요. 물때 자국 또한 전혀 없고 위에 본네트 쪽 보시면 흠집이나 돌빵 또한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 상태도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백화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는 상태고요. 지금 앞 타이어 잔여량도 함께 볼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는 경미한 생활기스 정도만 있고요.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도 어, 특이사항 전혀 없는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볼 건데요. 예, 뒷타이어 잔여량은 후륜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덜 남아있는데 나중에 여름 전에 뒷타이어만 한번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휠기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장 또한 사 점 팔 미터로서 전장도 준대형 세단에 적합한 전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어, 벤츠의 이 모델이 저는 후면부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더 중후한 느낌도 들고 세련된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매우 궁금하실 건데요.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매우 넓어요. 오히려 S클래스나 이런 플래그십 세단보다 이 준대형 세단이 트렁크가 더 넓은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 또한 뽀송뽀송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이이백 엘레강스 모델 만나보셨는데요. 이만한 가성비 없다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고 실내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실내도 깔끔하고요. 어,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삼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 걸었을 때 엔진음 또한 너무나 좋고요. 제연 한번 띄워드릴 건데 이 차량은 천구백구십일 씨씨이기 때문에 세금 또한 저렴하며 공임연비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고속주행을 했을 때는 십사, 십오까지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삼만 오천구백십삼 킬로미터 보여지고 있고 핸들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컨디션 또한 매우 좋고 좌측에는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와 column식 기어, 그리고 좌측 뒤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전동 핸들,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넘어오실 건데요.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고급 세단을 상징하는 아날로그 시계와 에어 벤트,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다이얼 버튼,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이 열 헤드레스트를 조절하는 기능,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버튼 두 개의 컵홀더, 그리고 조그 셔틀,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바꾸는 버튼, 양문형 armrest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장착이 가능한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예, 썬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는데요. 어우, 정말 컨디션 너무나 훌륭하고, 어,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E클래스가 요즘에 나오는 애들은 이렇게 천장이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고 이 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성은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적당한 넓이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에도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armrest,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홀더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벤츠 이이백 엘레강스 모델 만나보셨는데요. 천만 원대에 이 정도 하차감과 이 정도 가성비 가질 수 있는 차량 중에 단연컨대 일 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차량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